AI시대에 무엇에 집중해야 하는가에 대해서 설명해 보겠습니다. 쓰지 않아봤다면 리더가 직원에게 할 수 있는 말도 없다. 그것은 AI에 대한 사용감입니다. 저희 AI가 하나하나 툴마다 완벽한 것이 아니라 서로 융합했을 때 더 시너지가 난다는 사실을 알아야 됩니다. AI는 아직 완성되지 않았습니다. 그 완성되지 않은 것들을 서로 묶었을 때 부족한 부분을 보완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제일 먼저 AI를 사용해서 프로토타입을 짜봐야지 하는 생각을 모든 프로젝트에서 가장 먼저 떠올리는 것입니다. 그것은 AI 사용하는 것을 습관화해야 한다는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사용감을 느껴보면서 수익 구조를 만들어 보는 것, 이것이 본질이나 본질적으로 맞지만 여의치는 않을 수 있습니다. 너무 어렵도록 생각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나 자신이 본질 강화 태도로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매일매일 메모하고 그것을 융합하려고 하기 위해서 노력해야 됩니다. AI 시대의 창작이란 무엇인가, 모방인가 창작인가에 대해서는 제가 하고 싶은 말이 많지만 거두절미해서 말씀드리자고 하면 AI 시대에는 55대 5로 진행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AI 너무 의존하는 것이 아니라 그 빈도수를 정해두는 것입니다. 자, 다음에는 AI와 협업할 수 있는 능력이 필요합니다. 또한 브랜드 구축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AI 시대에 가장 걸맞는 일은요, 프로젝트는요, 사업입니다. 사업은 구색인데 구색 맞추시기가 너무 좋아졌습니다. 워크플로우를 자동화하려고 하는 노력부터 진행해야 할 것입니다.